자, 행구 추첨.
백사. 백일번. 백일. 백일번. 백사. 백일번. 백사.
102번이래. 102번. 자, 홍삼. 야, 저 한 박스 20만 원짜리 홍삼이에요. 20만 원짜리. 자, 다음
백사. 백일번.
56번.
에이.
56번.
없어.
뭐가 없어 다 있지. 56번 여기 있네. 여기 없는 게 없어. 뭐 간 사람이 있어야지 없지. 얘가 뭐 한 400명 앉아 있어 지금. <laughs> 없대. <laughs> 자 축하드리겠습니다. 네. 아, <laughs> 네. 자 다음 다음 선물은 뭐예요? 성유민. 야 성유미. 자
백사.
106.
106번.
아, 나 백군데.
106번 성유. 야, 자 축하드리겠습니다. 자 다시 그 뭐예요? 그것도 타투 체리
몇?
백일번.
101번.
101번
어? 다트 자리가 뭐야?
다 되니까 다 돼, 다 돼. 자, <laughs> 자, 다음 행운의 번호. 자, 김. 야.
백사.
자, 명청 김입니다.
315번?
315번. <laughs> 명청 김. <laughs> 야, 일로 오세요.
김 좋아해?
일로 오세요. 아, 음, 음. 자,
하얀 뱀?
김으로 도배해놔도 돼, 이거. 자,
백사. 백사. 하얀 뱀.
다 되니까 <laughs> 걱정하지 마. 그건 뭐예요?
백사.
흑마늘. 야, 이거 남자들한테 좋다는 흑마늘.
107.
107번.
107.
107. 아, 저 흑마늘. 야. 야. 그거 예, 남편 갖다 드리면은 어, 한
죽어?
어, 어, 그 흑마늘이 진짜 좋아, 흑마늘이. 자, 남자 정력이 최고의 최고. <laughs> 자, 자, 하나 더 흑마늘.
이언니 언니 내일 못 나올 것 흑마늘
330,
330번. 330번 흑마늘. 아, 야.
우리나라에는 없, 잠깐만. 이거는 우리나라에는 없는 거예요.
네. 네.
흑 생강이라는 거예요.
흑생강이, 예, 그게 터키에가 있잖아요.
흑 생강.
터키에가.
이건 터키에서 수입해 온 거야.
아, 터키. 야.
이게 엄청
백사.
아니, 내가, 내가 지금 터키라고 그랬는데 진짜 터키 맞아요? 대충 찍었는데.
수입해 온 거예요. 이건 우리나라에
아, 그래. 나 대충 찍었는데 터키, 진짜 터키 거예요. 야.
312.
312번. 오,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흑생강.
이거는
나는 왜 안 좋아하는 거야? 나는 없어? 너랑 나랑 꼴등이야.
이거
지지, 야, 지지리도 복도 없지.
흑생강.
얘랑 나랑만 안 됐어.
자, 109번.
또 해가지고. 아유.
109번 나오세요. 나오셔.
나는 왜 안 돼?
109 김. <laughs> 자, 다음. 자, 아, 좋아요.
가딱지가 오빠 내 거 좀 뽑아봐.
자, 그럼 이번엔 또 뭐예요?
아니, 넣긴 넣은 거야.
자, 이번에 홍삼.
아니 아니 언니 늦게 나온 게 좋은 거야.
그래? 그럼 그러면 그러면 오빠 천천히 뽑아.
홍삼 다 된다니까.
없어 이제 이거 이거
나 키토산 안 좋아해.
키토산
70.
70번.
70번 뽑아.
70번, 70번 나요, 나. 70번. 내가 왜 70이라고 적었냐면은 오늘 칠순잔치니까 내가 70 적은 거예요. 예. 야, 키토산. 일로, 일로 나오셔, 일로 나오셔.
백사요. 나 백이 아니야.
102번.
나 백사요.
100, 104래.
아 이거 102번 아까 했던 건데 왜 102번은 쟤잖아 미숙이잖아.
너 몇 개 넣냐?
하나 넣지.
이 와중에 또 두 개 넣은 사람 있어?
102번.
102번.
또 됐대.
왜 근데 거기 있어? 거기다 내야지. 냈어. 아니 난 언니가 줬어 나. 아니야 102번은 내가 저, 저거는 저거는 다른 언니들이
내가 줬어. 이거 이거 다 이거 아우 이거 주주총회냐?
하여튼 김이에요.
백사 없어?
104, 이거 104.
주주총회 이거
104가 안 들어가 있어. 이거 비리가 있어.
아니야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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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
야 너는 6월 나를 거냐?
저 있잖아.
여기.
104 있잖아.
어.
근데 어디서 나왔어?
여기 밖에다 빼놔 버렸네.
나는 항상 꼴등이야.
예, 두 개를 빼붙나 보네. 됐어요. 일단 잘했어요. 아.